네, 지난 4일 조지아주 현대자동차 LG에너지솔루션 합작공장에서 체포됐던 한국인 317명 가운데 영주권자로서 불법 체포돼 현재 재판을 남기기 위해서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자진출국 형식으로 풀려났는데요. 자, 당초 일정보다 석방이 하루 늦어진 데 대해 미국 측은 트럼프 대통령이 석방해 줄 테니 한국 근로자들이 미국에 계속 남아서 일할 수 있는지 문의해 석방 절차가 지연됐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미 양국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비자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실무 협의체를 구성하기로 합의했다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 좀 보다 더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 새벽 석방된 한국인 316명의 구금자들과 또 한국에 남아 이를 지켜보고 있던 그의 가족들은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은 24시간을 보내야 했다고 합니다. 어제 새벽 3시경 석방을 앞두고 갑자기 이유 설명이나 앞으로의 일정에 대한 안내도 없이 단순히 석방이 연기됐다는 통보를 미국 측이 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한국에서 미국으로 온 조현 외교부 장관과 미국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간의 면담 시점도 하루 늦춰지면서 불안감은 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하루 만에 상황은 180도 다르게 전개됐습니다. 어제 오전 한국에서 온 조현 외교부 장관과 루비오 국무장관의 면담이 계기가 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루비오 국무장관은 갑작스러운 석방 지연 사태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인 구금자들은 모두 숙련된 인력들이니 석방시켜줄게 미국에 남아 공장 건설을 끝마치는 것이 가능한지 확인하기를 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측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도록 신속히 협의하고 조치할 것을 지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던 동맹국의 적절한 처우가 아니라는 미국 내 여론이 커지면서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유화적인 태도를 보였던 것입니다. 앞서 한미 양국은 호송 절차에 있어서도 한국인들에게 수갑을 채우는 등 이를 포함한 문제로 실랑이를 벌였다고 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가 있으면서 온몸을 두르는 쇠사슬과 수갑 등은 채워지지 않은 채 구류시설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과 이민세관 단속국 ICE는 명시적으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루비오 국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유감을 표현했다는 식의 표현 대신 그의 관대하고 이례적인 처사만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자, 21분가량 이어진 한미 외교 국방장관의 면담의 절반가량은 구금자 문제에 관한 논의였지만 루비오 국무장관은 한국의 방위비 분담 문제 등도 함께 거론했다고 합니다. 또한 면담 직전까지도 석방 지연 사유를 명확히 설명하지 않아 한국 측의 불안을 자극했던 것도 아쉬운 부분으로 남고 있습니다. 일단 한국 외교부는 미국의 루비오 국무장관이 불이익이 없도록 하겠다고 확언한 점을 여러 차례 강조했는데요. 기록 또한 남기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금자들이 전자여행 허가서 ESTA나 비자 신청에 거절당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지는 분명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불명확한 사유로 미국 입국이 거절되면 당사자는 이번 사건 때문인지를 판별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무비자 입국인 이스타와 단기 상용 비자인 B1 비자 입국 심사가 강화되면 결과적으로 거절도 늘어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외교부는 구체적 사례는 추가로 협의해야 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단 석방된 한국인들은 자진 출국 서류에 자신의 불법 체류를 인정하는 부분에 서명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불법 체류로 간주돼 미국 측에서 봐주는 것인지 아니면 애초에 불법 체류라고 판단하지 않은 것인지 불분명한 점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 외교부 측에서는 불법 체류 여부를 놓고 논쟁을 벌이지는 않았지만 개인의 사정을 일일이 판단할 여건도 아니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한국 기업 사업장 22곳, 여기에 대한 추가 단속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만일 미국 측이 비자 기준을 변경하지 않는다면 동일한 사유로 미국 내 업장 단속이 계속 벌어질 수 있는 셈입니다. 일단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미 양국 간의 비자 협의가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한미 양국 간의 실무협의체 신설을 위한 논의를 시작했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미국의 이민단속국의 마구잡이식 단속의 후유증은 결코 작지 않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구금 한국인들을 변호하는 현지 이곳 미국 변호사들에 따르면 구금시설의 사설업체 지오그룹 내에서는 한국인 구금자 입소 과정에서 미국 합법적인 체류자인 영주권자로 합법적으로 일을 하다 잡혀온 구금자를 분류하지 못해 논란이 빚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 구금자 317명 중 한국행 전세기를 타지 않고 미국에 남기로 한 한 명의 한인 거취에도 관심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한국인 남성은 미국 영주권자로 미국 체류 합법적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이민단속국 ICE에 체포된 것으로 영주권자의 가족들 역시 이곳 미국에 있기 때문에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는 것이 아니라 현재 미국에 남기 위해 재판에 나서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재판 진행을 하기 위해 현재 이민단속국 ICE의 최악의 구류시설에서 얼마나 더 생활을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우익단체 이 터닝포인트 USA 창립자이자 대표인 31살 청년 활동가 찰리가 유타주 유타밸리 대학 행사에 참석했다가 총격을 받아 숨지면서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자, 암살 사건 범인을 잡기 위한 수사도 현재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체포된 인물들은 모두 조사 후 석방됐고 용의자 신병 확보 소식은 아직 들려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번 사건은 유타주 유타밸리 대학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우익단체의 행사로 열린 토론회장에서 벌어졌습니다. 총격 직전 한 청중의 질문을 받고 총기 난사 사건과 총기 폭력에 대해 답변하고 있던 중 벌어진 일인데요. 한 청중이 지난 10년 동안 미국에서 트랜스젠더 총기 난사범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아냐고 묻자 찰리 커크는 너무나 많다고 답했고 질문자는 거듭해 지난 10년 동안 미국에서 전체 총기 난사범이 몇 명이나 되는지
And those things will bless your marriage from the devil who tries to undermine it and usurp your holy union. I love it. Thank you, Charlie. God bless you, man.
I think America needs a revival right now.
아느냐고 물었고 이때 찰리 커크는
That's what I think.
Praise the Lord.
갱단의 폭력을 포함한 제외한 최소 수치를 묻느냐고 되묻는 과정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How can you call yourself an American
그 직후 찰리 커크의 왼쪽 목에서 피가 솟구쳤고 그가 오른손을 목 위로 올리는 모습이 영상에 담겨 충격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Because a MS-13
자, 토론회장은 순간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비록 한 발의 총성이었지만 찰리 커크의 숨지는 모습을 모두가 지켜보았기 때문입니다. 수사당국은 일단 사건 직후 용의자로 추정되는 인물 2명을 체포했지만 모두 혐의점을 찾지 못해 석방 조치했습니다. 피플즈에 따르면 암살범이 위아래 모두 검은색 셔츠를 입고 검은색 헬멧과 마스크를 착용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조종사 스타일의 안경을 끼고 검은색 가방을 메고 있었으며 긴 머리로 추정한다고 했는데요. 일단 용의자는 검은 장총으로 총격을 가한 것으로 보인다는 추측성 기사도 이어졌습니다.
Hear a shot, and then just a wave of blood come out of his chest.
한편 폭스뉴스에 따르면 연방수사국 FBI는 사건 직후 전력을 다해 용의자 검거에 나섰겠다고 밝혔는데요. 캐시 파텔 FBI 국장은 사건 초기부터 직접 자신의 SNS를 통해 핵심 용의자로 추정되는 인물을 구금했다고도 밝힌 바 있습니다.
He did not match the shooting suspect and was not an accurate person of interest.
자, 이처럼 FBI 국장이 수사 진행 상황과 관련된 정보를 직접 제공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로 평가됩니다.
This is horrific. This is awful.
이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 때문으로 전해졌습니다.
And the assassination of Charlie Kirk risks an uncorking of political chaos and violence that we cannot risk in America.
트럼프 대통령도 트루스 소셜을 통해 찰리 커크의 피습 사실을 알렸고 이후 1시간 반 뒤 그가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I cried when I found out he died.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은 커크의 죽음이 급진 좌파의 소행이라고 비난했지만 이를 입증할 증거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So all of us have got to work together to de-escalate the hate and the rhetoric in this country. And remember, we're Americans, and you can disagree in a way that doesn't end in a horrible way today did.
한편 숨진 찰리 커크는 2012년 18세의 나이에 보수주의 정치운동 티파티 활동가 윌리엄 몽고메리와 함께 터닝포인트 USA라는 극우단체를 창단했습니다.
We should all resist the temptation just to point fingers. That takes us nowhere. We should be rejecting gun violence and political violence.
이후 2016년 트럼프 대통령이 공화당 대선 후보로 확정되자 그를 지지하는 운동을 펼쳐왔고요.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개인 보좌관으로도 활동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케이블 TV 방송에 자주 출연하며 보수 진영의 문화 전쟁에 깊이 관여했고 트럼프 대통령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도 이번 터닝포인트 행사에 여러 차례 연설하며 이 단체의 활동을 독려해왔던 바 있습니다.
Those things that bless your marriage from the devil who tries to undermine it and usurp your holy union. I love it. Thank you.
네, 트럼프 대통령이 아동 성착취범 앱스타인에게 외설 편지 의혹을 보도했던 뉴욕타임즈 상대로도 100억 달러에 달하는 소송을 걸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거액의 소송전으로 이 논란을 덮으려 한다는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의 미성년자 성착취범 이 제프리 앱스틴과의 교류 의혹이 또다시 불거지자 이번엔 뉴욕타임스까지 고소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지난 트럼프 대통령이 2003년 앱스타인의 50살 생일에 보낸 편지의 서명이 트럼프가 1987년부터 2001년까지 뉴욕시 공무원들에게 보냈던 개인 문서 서명과 상당히 유사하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날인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는 이 기사를 악의적인 조작이라고 비난했고 뉴욕타임즈의 정정 보도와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만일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100억 달러 규모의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경고까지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뉴욕타임스의 데니얼 로스 베버니는 우리 기자들은 사실을 보도했고 시각적인 증거를 제공했으며 대통령의 부인 사실 역시 기사에 실었다고 전하면서 국민들이 스스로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개했다고 반박했습니다.
We have maintained that position all along. The president did not write this letter. He did not sign this letter.
뉴욕타임스 측은 우리는 두려움이나 편견 없이 사실을 추구한다며 우리는 수정헌법에도 명시된 미국민을 대신해서 질문할 권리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None of the victims nor their attorneys were saying anything about, oh, look up this birthday card to see if it's legit or not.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성착취범 엡스타인 관련 의혹으로 언론사들에게 법적 대응을 예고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The president says it's not. I take the president's word.
Clearly, the birthday note for President Trump is a fallacy.
자, 지난 7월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그가 엡스타인에게 보낸 생일 편지의 존재를 처음 보도했던 월스트리트 저널 모회사 뉴스코퍼레이션 및 루퍼트 머독의 뉴스코퍼레이션 회장 등을 상대로 100억 달러
It's just not true. And that's a leftist talking point.
I don't even know what they're talking about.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Now, somebody could have written a letter and used my name, but that's happened a lot.
당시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내 필체도 내가 쓰는 말도 아니다라며 나는 이러한 그림 같은 건 그리지 않는다며 의혹을 전면 부인한 바 있습니다.
I'm not a drawing person. I don't do drawings of women. That I can tell you.
한편 이 편지가 담긴 생일책은 엡스타인의 50살 때 생일이었던 2003년 그의 오랜 공범이자 연인이었던 길레인 맥스웰이 제작했었는데요.
The president did not write this letter. He did not sign this letter.
첫 50년이라는 제목이 붙은 이 책은 엡스타인의 성적인 문란함을 찬양하는 엡스타인의 지인들의 노골적인 축하 편지와 외설스러운 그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네, 전 세계 아동들과 청소년 중 비만인 아이들이 저체중인 아이들보다 더 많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패스트푸드와 초가공식품의 급속한 확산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데요. 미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관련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네, CNN 방송의 보도입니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가 발표한 새로운 보고서 탐욕의 식탁, 아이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식품 환경이라는 제목의 이처럼 보도했는데요. 연구진들이 약 190개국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5세에서 19세 미만 아동 청소년들의 저체중률은 2000년 이후 약 13%에서 9.2%로 줄었지만 같은 기간 이들의 비만율은 3%에서 오히려 9.4%로 3배 넘게 늘었다는 것입니다. 자, 비만율이 이처럼 저체중률을 앞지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와 남아시아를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비만율이 저체중률을 앞질렀던 것입니다. 전 세계 아동 청소년 10명 중 1명꼴인 1억 8,800만 명이 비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고소득 국가에서들도 높은 비만율이 확인된 가운데 미국은 21%를 기록했고 한국 역시 비만율이 급증해 현재 비만율은 14%까지 증가했습니다.
Childhood obesity is one of the chronic complications, chronic health issues, what we see in children.
연구진들은 설탕과 정제 전분, 소금과 건강에 해로운 지방, 첨가물들이 다량 들어간 초가공 식품들과 패스트푸드들이 아동을 대상으로 판매, 소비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And if we are seeing healthcare over the period of like last couple of decades, like obesity is one thing which has been on the uprise along with mental health. And nowadays, it's unfortunate to say that they're almost like, childhood obesity is almost like 20%.
유니세프의 캐설린 러셀 사무총장은 영양실조라고 하면 단순히 저체중 아동만을 뜻하지 않는다며 비만은 아동들의 건강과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점점 더 심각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So one in every five children is obese these days.
이어 초가공 식품들이 과일이나 채소, 단백질을 점차 대체하면서 아동 성장이나 그리고 인지 발달, 정신건강이 중요한 시기에 큰 위협이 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연구진들은 고소득 국가의 경우 영양가 없는 불건강한 식단을 섭취한 저소득층 아동 청소년에게 과체중이 흔하겠지만 저소득 국가에서는 상대적으로 부유한 가정의 아동들이 에너지 밀도가 높은 음식을 보다 더 많이 섭취함으로써 과체중 비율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세계보건기구 WHO는 비만을 건강에 위험을 초래할 정도로 체내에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유니세프는 아동들이 나이나 성별, 키에 비해 현저히 무거우면 과체중으로 분류되고 있으며 비만은 이보다 심각한 상태로 인슐린 저항성이나 고혈압, 제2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암발병 위험을 높인다고 강조했습니다.